네, 오늘은 3.5톤 윙바디를 매입하러 왔는데요. 지금 보시면 광폭 윙바디고 냉동기 달려있고 뒷부분에 리프트가 달려있는데 좀 이따가 키를 가져오면 제가 시운전이라든지 작동을 한번 해보고요. 뭐 특별한 이상이 없으면 바로 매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18년 11월식의 주행거리는 6만 정도이기 때문에 거의 볼 거는 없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저희가 현장에 와서 확인을 하고 저희가 오늘 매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따로 뭐 외부 도색이라든지 그런 거는 필요 없이 바로 그냥 세차만 하고 판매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따가 키 한번 가져와서 한번 더 이렇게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친구화물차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성남에서 3.5톤 윙바디 매입해온 영상을 현장에서 차량을 보기 전에 잠깐 찍었었는데요. 그 현장에서 그때 뭐 방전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때 그 이후에 매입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. 매입을 해온 후에 저희 차고지에 주차를 하고 다시 한번 더 영상을 한번 해드리려 합니다. 여기 보시면은 윙바디 길이는 한 5m 20 정도가 5m 20에 폭은 2300, 높이가 약간 좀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. 높이가 한 2m 정도가 좀 되는 게 약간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저 앞에 냉동기가 달려 있는데요. 냉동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조 변경을 안 한 상태입니다. 냉동기 쪽에는 아무래도 높이가 2m까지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 구조 변경을 안 해놓은 상태인데요. 냉동기가 필요하시다면 저희가 구조 변경을 해드릴 거고, 만약에 냉동기가 필요 없다면 저거를 탈착을 해서 높이 2층까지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올류마이티로 18년 11월식인데 주행거리가 4만 7, 8천 그 정도로 운행을 거의 하지 않은 그런 차인데요. 주행거리가 뭐 짧다고 해서 장기간 세워둔 그런 차량은 아니고 조금 조금씩 운행을 하고 구입을 하셨다가 계약했던 곳에서 일거리가 약간 좀 틀어지는 그런 경우가 발생해서 판매를 하게 된 경우입니다. 그래서 차량을 한번 보시면 알루미늄 뭐 날개라든지 아니면 하부 같은 경우에도 물론 연식이 좋아서 부식이 없다고 말씀하실 수는 있겠지만 좀 관리가 잘 돼 있어서 부식 같은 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서 바로 현장에서 바로 쓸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외에도 뭐 3.5톤 윙바디 만트럭 좀 이따 제가 또 영상 한번 더 올릴 건데요. 만트럭 같은 경우에는 는 3.5톤임에도 불구하고 4.5톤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팔레트 10장이 들어갑니다. 그런 차량들도 있고 뭐 연식별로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예산에 맞춰서 저희가 3.5톤 광폭 윙바디 구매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판매뿐만 아니라 전국 어디든 보유하신 차량 매각을 하신다 그러면 저희가 방문 출장을 드려서 차량 또한 좋은 가격으로 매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친구 화물차였고요. 저희 이 차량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셔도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. 가져와서 관리를 다 하니까 믿고 친구화물차 믿고 한번 전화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으로 친구 화물차였습니다.